반갑습니다. 자, 그래서 100레벨로 확장된 김에 오늘은 두 손검으로 자쿰을 한번 클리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두 손검에 대한 낭만이 굉장히 있는 사람이라 가능하면 120제 두 손검인 리버스 니프라임도 획득을 해볼 거고요. 아무래도 전사니까 성능은 꾸지지만 전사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진짜 전사로 키우기 싫다. 저는 전사니까 슬래시 블러스트로 갑니다. 가보자. 자, 최대 레벨을 100레벨로 올려놓고 진행을 하겠습니다. 야! 갑니다. 자, 저기 나와있는 저 친구가 제가 전판에서 모아놨던 리워드인데요. 자쿰에서도 저 리워드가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 리워드는 보스를 잡을 때마다 하나씩 주는데요. 자쿰을 잡으면 20개를 준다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크리티컬 샷. 자, 차근차근 차근차근. 오늘도 마찬가지로 머시멈을 빨리 잡아서 엘나스로 가서 레벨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말렙이 100레벨이라 갈 길이 멀어요. 스킬을 아주 잘 찍어야 합니다. Sharp Eyes. 시작이 좋아. 자, 이렇게 보스를 잡으면 밀키트를 얻을 수 있는데요. 요게 다음 판 보상으로 들어가는 겁니다. 야, 근데 드랍률 낮으니까 장비가 아예 안 뜨는데 그냥? 이 정도였구나. 드랍률의 중요함을 새삼. 안녕 HP 게이드. 자, 힘stat 100 가져갑니다. 가보자. 레벨업하면 대신 HP를 안 채워줘요. 하지만 전사니까 괜찮아요. 하드 모드, 네, 저는 하드 모드밖에 안 해요. 카트. 대걸레. 남색 대걸레. 아니, 요거는 개이득인데? 공격력이 200인 대신에 주문서를 못 바르게끔 이번에 정상화를 맞았고요. 이러면 바로 남의 집을 가야지. 맞아요. 법사가 제일 효율 좋은 거가 맞습니다. 그냥 저는 이번에 전사 키우려고 하는 거고. 얍차, 영차. 근데 자쿰 때문에 이제 섀도우 파트너도 좋아졌습니다. 셰파가 없으면 딜이 조금 모자라거든요.
엘나스로 가자. 이제 진짜 어중이 떠중이들은 자쿰 못 잡게 패치를 해가지고 자쿰 잡는 게 상당히 빡셉니다. 자, 어지간한 스펙으로는 자쿰 이제 노크도 못해. 두손검 나오면 두손검 낄게요. 근데 두손검이 안 나오고 있는데. 오케이. 게이득. 일단 30렙 보스 순삭시켜줍니다. Good. 오! 게이덕! 내 시작이 좋은데? 물약을 못 먹는데 잡아집니까? 그래서 회피율이 높은 부메랑 스텝이 좀 사기인 건데, 코디는 제가 굳이 이게 무슨 직업인지 보여드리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서 안 하고 있습니다. 자, 100까지 아마 금방 갈 겁니다. 지금 템이 너무 좋아가지고 템이 넘사야. 맛있다. 그래도 두손검 뜨면 넘어가겠습니다. 두손검으로 깨겠다고 말했으니까. 아, 맞다. 신발 깜빡했다. 미끄럼 방지 발라줘야 돼요. 에이씨, 내가 그럼 그렇지. 블로킹. 자쿰 갈 때는 생존 관련된 걸 많이 찍어야 돼요. 안 그러면 진짜 한 대 맞고 죽어서. 훅, 벅, 벅, 벅. 배리어 까질 것 같으면 바로 잡. 자, 여기서 보스 상점이 조금 많이 중요해졌는데 주문서가 확실히 귀해지다 보니까. 아, 한손검? 한손검은 아니야. 난 두손검이 좋아. 게이덕? 아, 진짜 개억지 70%를 왜 이렇게 많이 실패하는 거야 도대체. 요즘 맨날 저러네. 자, 신발에 평균화를 딱 깔끔하죠? 124. 그쵸? 근데 데몰리션에 쿨 타임 있는 시점에서 사실 좋은 스킬이라고 할 순 없지.
4초라서 짧긴 한데. 야, 두 손검 있긴 한 거야? 이 게임에? 없나? 그냥 한 손검밖에 없나? 아니, 비슷하게 생긴 것도 한 번도 못 봤네, 생각해보니까. 있는데 잘 안 떠요? 오야야야야야야야. 야, 죽을 뻔했다잉? 한 손검. 아, 한 손검이라도 써야 되나? 그래, 한 손검이라도 쓰자. 검 쓰기로 했는데 검을 써야지. 근데 왜 코마 X가 달려있어? 난 이것도 웃겨. 공격력은 좀 낮아지지만. 코마, 코마. 이게 코마야. 지금 개인적으로 청운검하고 뭐 그륜힐 이런 게 좀 먹고 싶거든요. 맞네. 예티가 청운검 떨구구나. 깜빡했다. 오! 자투 다음으로 좋은 데미존의 모자. 자, 이제는 진짜 여러분들 이런 모자로 자쿰을 깨야 돼요. 자투가 안 나오기 때문에. 아, 평균화가 없다, 나. 그쵸. 자쿰 한정으로는 전사가 좋죠. 왜냐면 안 죽으니까. 딜 관련돼서는 도적이 제일 좋고. 자쿰에서 가장 중요한 건 두 개입니다. 회피율하고 데미지. 딜 딸리면 아예 못 잡고요. 회피 안 되면 맞아 죽습니다. 슛. 아, 맛있긴 한데 조금 더 맛있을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렇지, 할 수 있잖아. 이 자식아 할 수 있으면서. 마공으로 자쿰, 아유, 지금 자쿰 어제 나왔는데 마공으로는 쉽지 않죠. 진짜 마공으로는 정말 쉽지 않습니다, 여러분. 물공보다 한 2배 어렵다고 보시면 돼요. 근데 이제 자투 드랍도 안 돼서 그냥 물리적으로 불가능하지 않나? 마공으로 깨는 게? 청운검 내놔. 야, 암살까지? 야, 진짜 보기 힘든 귀걸이 스킬 두 개가 다 나왔네. 암살도 한번 보여드릴까? 얍. 어? <laughs> 암살! 쓱싹 쓱싹. 암살! 쓱싹 쓱싹. 왜 4대밖에 안 때리지? 4대 때리는구나. 위에 청운검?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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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오! 그렇군. 야호! 여러분 제보 감사합니다. 게이덕 게이덕 게이덕. 브랜디시까지 한 번에 뽑아주면서 3레벨 게이득. 진정한 전사로 거듭났다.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캬, 이거거든요. 맛있잖아. 이게 전사야. 생추어리 한번 갈겨주고 암살도 한번 써주고. 캬, 맛있다. 삼상이었어요? <laughs> 이 게임에서 삼상이라는 말 들으니까 어색하네. 자, 이제 자쿰 앞으로 갑시다. 시련의 동굴에서 레벨업 시켜준 다음에 자쿰 try를 해볼게요. 와, 니프라임 진짜 끼고 싶다. 니프라임 끼고 딱 썸네일에 박아놓으면 간지 뒤지겠다. 야, 아니 공속 빠르니까 개멋있잖아. 이거지. 뭐하면 배리어 차는 거예요? 이 전사 기본 스킬을 사용하면은 배리어가 찹니다. 그리고 잠깐 무적이에요. 대신에 최대 체력의 10%를 사용한다는 점. 아, 현재 체력에? 현재 체력인가? 최대 체력인가? 자, 요렇게 여신의 팔찌가 나오면 여신의 팔찌를 작해주는 겁니다. 아, 근데 무공이 안 떴어. 아, 이러면 다른 방법을 써야지. 오케이. 적절하죠? 아, 진짜 이거 70% 절대 아니야. 무공 91. 자, 요런 팔찌 만들어 놓으면은 스공이 한 4000 정도 오릅니다. 자쿰 잡을 때는 네, 스공이 거의 얼마나 필요하냐면 한 3만 정도는 필요해요. 스공 3만 정도 되면은 자쿰을 이제 무난하게 깰 딜이 나온다지 무조건 깬다는 아닙니다. 맞으면 죽어요.
가주아. 맞습니다. 결국 유전자로 작을 해야 돼요. 공명 아니면. 근데 똑같은 보스가 또 나오네. 리버스 니프라임 가즈아! 내놔! 내놔라! 찹. 아, 아쉽다. 얍. 얍. 와! 아! 람피온. 람피온 맞나 이름? 와. 아, 어떡해. 아내가 먼저 뜨냐? 와, 아깝다. 니프라임 스바고. 리버스는 없고 타임리스만 있나 보네. 아, 99레벨이 됐는데 갑시다. 가자. 아, 너무 아까워. 아, 나가게 해줘. 나가게 해달라고. 미치겠네. 자, 이제 작 마무리합시다. 일단 무기작부터. 192. 좋아요. 자, 귀걸이를 작을 해야 되는데 일단 드레인부터 뽑고. 아, 2레벨도 괜찮아. 요 대형 능력치 주문서로 작을 하는 거예요. 아, 자, 요렇게 능력치 잔뜩 붙여놓고 혼줌작. HP 붙었으니까 평균화. 아, 나 오늘 평균화 몇 번 실패하는 거야 도대체. 어제까지 합치면 진짜 100번은 실패한 것 같아. 여기에 유전자. 요렇게 하는 겁니다. 아시겠죠? 오케이. 최선. 자, 제 생각에는 요게 이제 최선의 작이었던 것 같고요. 공명이 남은 게 조금 찜찜하긴 하지만 요 정도면 뭐 24,000 충분히 깰 수 있다. 들어가자. 자, 일단 오른쪽 아래 두 개의 팔부터 떼줘야 됩니다. 이 친구들이 네, 체력 회복하고, 어우, 체력 회복하고 방어력 증가 버프를 거는데, 아, 여기선 그런 게 있을지 모르겠네. 자, 팔 하나 깰 때마다 파워 엘릭서 줍니다. 빨리 깨기만 하면 돼요.
영차. 다 못 피해 현실적으로. 야, 버서크 터졌다. 게이득. 그냥 버서크로 딜해. 와! 와, 죽을 뻔했어. Oh, shit. 하나 깨졌고 power elixir drop하고 또 고사리 같은 손으로 저렇게 열심히 도와주고 계신데 저야 좋습니다. 어차피 어그로가 나눠지기 때문에 금방 돌아가시지 않을까. 가셨다. 야, 근데 여러분들 메이플에서 최초로 자쿰을 솔쿰한 직업이 히어로입니다. 알고 계셨습니까? 그래서 제가 진짜 그 기분을 제가 느끼고 있는데 너무 재밌어. 최고야 사우스페리. 근데 브랜디시 진짜 안습이긴 하다 범위가. 영차. 자, 남은 두 개. 영차. 최초 솔격 보마 아니었나요? 아닙니다. 히어로입니다. 보마로 알고 계신 분들이 많은데 그 논스톱 궁수라는 분이 원거리 최초로 클리어를 하신 거고요. 최초 격파는 히어로입니다. 그리고 논스톱 궁수는 8댈 때는 파티원 도움을 받았어요. 왜 히어로가 이름이 히어로겠습니까? 이 친구 영웅이에요. 자, 이제 슬슬 팔이 떨어지는데 본체입니다. 가자. 그냥 맞아야 돼. 못 피해 이거. 가까이에 있으면은 저 수봉 공격을 맞으니까 너무 가까이는 말고. 자, 요거는 피해야겠죠? 자, 요거는 못 피합니다. 피할 수 있는데 저거 피하려면은 딜 로스가 너무 많이 나요. 야, 이렇게 된 거 그냥 버서크 키고 딜할까? 40%. 한 대만 더 맞자. 아니, 그냥 써. 버서크! 이거지. 이게 전사야. 캬. 자, 1페이지 컷.
자, 이 phase부터는 잡몹을 소환하는데요. 상당히 거슬립니다. 근데 저는 저 친구들 때문에 아마 아머가 추가될 수 있어서 오히려 좋다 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게요. 혼테일 나오면 진짜 재밌겠다. 나 혼테일 한 번도 못 잡아봤어. 옛날 메이플. 자쿰은 로나월드에서 잡아봤는데. 아니, 그냥 버서크 켜도 될 것 같은데? 생각해보니까 잡몹들이 있어가지고 배리어를 채울 수 있거든요. 버서크 키고 하겠습니다, 그냥. 야, 세다. 진짜 세다. 여러분들 체감이 안 되실진 모르겠지만 진짜 센 겁니다. 자, 세 번째. 1억 4천. 3페이지 돌입했습니다. 피 깎아서 버서크 켜고 버서크로 딜. 위험하면은 드레인 빤단 마인드. 그니까요. 저는 진짜 개발자 너무 칭찬하고 싶은데. 죽어가는 게임에 산소호흡기 달아가지고. Oh shit! 자, 막타치러 왔네요. 딱히 반갑진 않습니다. 아이고. 자, 아무튼 이렇게 양손검 히어로로 솔쿰 성공하면서 자, 해냈습니다. 자쿰 클리어. 전리품 챙겨주고요. 나가는 건 여전히 버그가 걸려서 안 나가지는데. 자, 마무리를 지어보겠습니다. 자, 100레벨 달성하면서 가봅시다. 자, 보스는 랜덤인 것 같고요, 보니까. 자, 마무리합시다. 야, 내 브랜디시 타격감 진짜 개맛있다. 이 양손검 이모션이어가지고 범위만 좀 더 길면은 진짜 좋을텐데. 버서크로 잡아야지. 캬. 드래곤 샤인보. 아, 샤인 크로스네. 아, 양손검 빼고 다 떠. 똑까야. 야, 끝나갈 때쯤에 자투가 좋은 게 떴네. 여기서 텔포요? 해볼까요? 어? 된다. 이게 왜 되노? 되는데요? <laughs> 얘 109레벨 때 그냥 나가진다고 저는 듣긴 들었는데.
아, 아쉬워. 아, 역시 109레벨에는 바로 추방을 당하네요. 네, 그래도 다행히 청운검을 먹어가지고 자쿰까지 클리어할 수 있었습니다. Good job.